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최근에 에어비앤비 이제 부엌을 renovation을 했죠. 제가 두 개의 영상으로 제가 어떻게 그게 넘어갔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화장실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제가 제 kitchen을 제가 바꾼 거 있죠. Kitchen backsplash랑 저희 이제 range hood도 바꾸고, 그리고 이제 뭐 TV도 약간 높은 거를 약간 내렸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다 얼마 정도 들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타일이 얼마 정도 들었고, 그 다음에 grout이 얼마나 들었고, 그리고 이제 labor랑 이런 자잘구리한 게 얼마만큼 들었는지, 그리고 이제 그분이 저희 contractor가 한 이틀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틀 정도의 job이 얼마큼 드는지에 대해서 넘버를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저희가 부엌 backsplash를 왜 업데이트한 계기가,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스티커형으로 이렇게 붙여놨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가 이제 춥고 덥고 이렇게 온도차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티커가 점점 떨어지더라고요, 시간이 갈수록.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많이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이 이렇게 잘 떨어지고 좀 wear and tear가 좀 심했어요. 그래서 이제 타일을 꼭 해야겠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저희 에어비앤비 주변에 되게 굉장히 많은 새로운 이제 에어비앤비도 많이 들어오고, 또 이제 어떤 분은 아예 그냥 집을 에어비앤비 형식으로 아예 지어서 들어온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쁘거든요, 그거는. 그래서 거기는 진짜 완전 새 거니까 돈을 많이 들인 것 같아요. 막 타일도 이쁘게 하고 막 이래서 저희가 이제 생각을 했죠. 저희가 언젠가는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 근데 이렇게 빨리 올지는 몰랐어요. 일단 competition이 좀 들어오니까 이제 빨리 업데이트를 한 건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업데이트를 하면은 이제 에어비앤비 그 main cabin은 저희가 다 업데이트를 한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이제 kitchen backsplash랑 그냥 그 range hood를 바꾸는 거랑, 그 다음에 마지막은 화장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숙제를 한 저희 생각에는 한 2년 후, 한 3년 후에 할 줄 알았는데 이제 competition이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저희가 이제 빨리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이제 뉴저지 가서 이제 타일도 사고 해서 이제 저번 주에 저희가 이제 일단은 kitchen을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제가 이제 화장실을 이제 할 건데 벌써 demo는 끝났어요. 근데 demo는 끝났는데 제가 이제 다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 이제 올라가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또 보여드리고, 또 그거는 또 나중에 다 끝나고 또 얼마가 들었는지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부엌의 그 backsplash, 그리고 이제 저희 range를 그걸 뜯어내고 그 다음에 새로운 range를 넣고, 그리고 이제 약간 자잘구리한 건데 이거는 이제 저희 TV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TV를 약간 내렸거든요. 저희 게스트들도 많이 complain이 왔어요. 너무 높다고. 그래서 그것도 내리고 하는 것이 다 얼마 정도 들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타일이 한 350불 정도 들었어요. 그 backsplash가 다 하는데 여기 사진에 보시면은 이쪽 이제 오른쪽에는 조금 많이 높게 올라갔거든요. 저희가 이제 여기에 이제 shelf가 있어가지고 더 높게 올리려고 했는데 또 좀 너무 material fee가 많이 드는 것 같아서 약간 낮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레인지 쪽 이쪽에도 backsplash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backsplash material이 한 350불 정도 됩니다. 그리고 grout이 한 120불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한 470불 material fee만 그 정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새로운 후드는 좋은데 좀 싼 걸로 했습니다. 한 120불 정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다 내리고 또 이제 벽 이 레인지 후드를 다 빼내고 이거 demo도 좀 하고 거기에 이제 나무 패널도 다시 넣어야 됐었거든요. 그 나무 패널도 다시 이제 채워 넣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일을 할 때 이게 후드 나가는 그 벤트가 좀 이제 저희 후드보다 길었기 때문에 여기도 조금 나무로도 채워 넣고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여기에 이제 후드 옆에 이게 몰딩을 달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에 벤트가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 몰딩을 이렇게 막았어야 됐어요. 그래서 이쪽 한쪽만 하기는 좀 이상하니까 저희가 이제 몰딩을 아예 그냥 around로 해버렸습니다. 그 타일이랑 이제 grout이랑 이런 후드, range 후드를 빼고 나서 그런 다른 material 좀 필요하잖아요. 그게 이제 HardieBacker, 그 다음에 왜냐면 이제 타일이 들어가는 그 뒷면에 HardieBacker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HardieBacker도 있고 그리고 자잘구리한 걸 이렇게 못 같은 거 그런 거는 다 저희가 provide를 했거든요. 그리고 또 들어갈 게 이제 안에 있던 이 예전에 있던 후드를 떼어내면서 여기 이제 wall을 다시 만들어야 됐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또 나무집이라 저희가 이제 pine wood가 들어가요. 일반적인 저희 집에 있는 drywall이 들어가지 않고 이게 pine wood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또 가격이 있죠. 그래서 저희가 pine wood를 몇 개, 한 패널 한 세네 개, 네 개까지는 산 것 같아요. 그 네 개까지 다 해서 이제 labor fee까지 다 해가지고 제가 이분에게 2,000불 정도 저희가 지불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 합쳐서 한 2,600불 정도 들었습니다. 이 키친만 하는데 kitchen backsplash 그리고 키친의 후드를 빼고 메꾸고 새로운 후드를 달고 그리고 거의 약간 보너스죠. 이거는 TV를 뗐다가 다시 조금 내려주는
그런 것까지 다 해서 2,600불 정도 들었습니다.
물론 이 가격이 다 마켓마다 다르겠죠. 저희 집은 저희 에어비앤비는 이렇게 산중에 있기 때문에 어떤 이제 이 분도 저희랑 같이 많이 일을 했고 해서 조금 가격을 좀 싸게 했을 수도 있어요. 다른 곳들은 이것보다 더 많이 들 수 있고 더 적게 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워낙 미국이 넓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데 저는 이것을 이제 얼마 정도 들었는지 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정도 하면은 한 이 정도 정도의 돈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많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희는 다행히도 이제 이분이 해주신다고 해서 이분이 tile work를 하긴 하는데 이제 집중적으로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backsplash는 그나마 이렇게 작은 스퀘어 피트이 작고 해가지고 이분이 자기가 하겠다고 해서 하신 건데 이분도 하시면서 지금 타일 하는 거 되게 오랜만에 한다고 하면서 하셨어요. 그래도 일단 contractor이시긴 하니까 되게 잘 해주셨고 이제는 이제 화장실 할 때는 저희가 이분이 타일을 하지 않아요. 다른 분이 이제 타일 하시는 분이 저희 이쪽 저희 집 동네에서 그쪽으로 올라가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계신데 지금 저희가 데모를 빨리 해서 거기 이제 타일을 빨리 끝내놓아야 되는 상황이라 제가 조금 이제 시간이 약간 겹치는데 이것도 다음에 설명하고요. 왜냐면은 제가 아무리 이렇게 플랜을 해도 이 모든 공사가 이렇게 시간이 딱딱 맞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저희가 이제 화장실을 renovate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부터 제가 영상을 이제 화장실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그거 이제 이것도 또 마지막 다 끝나고 나서 제가 얼마나 들었고 어떤 이렇게 어려움이 있었고 어떤 것이 스무스하게 갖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부엌은 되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갔어요. 왜냐면 한 분이 하셨기 때문에. 하지만 이번 화장실은 두 분이 하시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또 시간이 잘 안 맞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요. 좀 영상이 오늘은 짧았지만 저희가 이제 backsplash나 이런 부엌에 대해서 얼만큼 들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는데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다음번에 뵐게요.